마인크래프트인데 마인크래프트가 아닙니다. 안녕하세요, 5JAY입니다. 오늘은 피규어를 만들어 왔습니다. 오늘 만들어 온 피규어는 얼마 전 유튜브는 운빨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신 스토리님의 부캐 이비온입니다. 3개월 만에 구독자 100만을 찍다니 진짜 대단하고 존경하고 부럽습니다. 나는 몇 개월을 했는데 200명이 안 되는데, 물론 나는 만들기 실력도 편집 실력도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부럽다. 어쨌든 부러운 건 부러운 거고 만들고 있던 건 계속 만들어야겠죠. 마인크래프트는 제가 참 좋아하는 게임이지만 마인크래프트를 사고 친구가 없어서 지금까지 몇 번 안 해본 게임입니다. 아마도 플레이 시간 3시간 정도? 네모네모한 게 참 귀엽고 할 것도 많지만 혼자 하기엔 좀 심심하더라고요. 말하다 보니 거의 다 만들었네요. 이 영상을 이비온님이 봐주셨으면 참 좋겠네요. 하지만 저 같은 학고 유튜버의 영상이 이비온님한테 도달하기에는 어렵겠죠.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도와주신다면 혹시?